안녕하세요, 라밍입니다. 제가 내년 삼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제 생활의 절반 이상을 결혼 준비하는데 열심히 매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 절반 정도 가까이 준비를 했거든요. 진짜 결혼을 앞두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준비하고 선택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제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얻었던 팁들이나 노하우들을 다른 예비 신부, 예비 신랑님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결혼 준비 관련 컨텐츠를 가끔씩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드레스 투어를 다녀온 김에 드레스 투어 꿀팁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투가 뭔가요? 어, 드투는 드레스 투어의 줄임말인데요. 드레스 투어는 보통 세 가지 샵을 돌아다녀요. 어, 많게는 네 곳까지도 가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보통은 세 곳을 많이 가시고요. 드투 때는 웨딩드레스를 고르기보다는 이 세 가지 샵 중에서 나에게 어울리는 샵을 고르는 거거든요. 드투는 언제 가는 게 좋을까요? 스튜디오 촬영, 이 결혼 사진 촬영하기 두 달 정도 전에 가는 게 일반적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시월에 촬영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팔월 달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플래너님이 칠월, 팔월은 많이 더워서 좀 피하는 추세라고 해서 저는 유월 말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도 플래너님이랑 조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투 때는 촬영용 드레스가 아니라 본식용 드레스를 입혀주세요. 우리가 보통 예식이 평일에 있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토요일, 일요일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토요일, 일요일 날 드레스 투어를 가시면 이제 예쁜 본식용 드레스는 이제 빠져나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살짝 퀄리티가 낮다거나 좀 내 마음에 드는 본식용 드레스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다음날 토요일 날 나갈 드레스를 포장해놔서 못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보통 월요일, 화요일이 휴무인 샵이 많아가지고 드투를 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요일은 수요일, 목요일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화장과 옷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화장은 최대한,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화려하게 하셔야 돼요. 제가 드레스 투어 갈 때 올렸던 메이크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난리법석을 떨었거든요. 막 속눈썹 붙이고 막 컬 완전 강하게 넣고 화장 진하게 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해도 드레스에 얼굴이 묻혀요. 뭐 샵 가서 메이크업을 받고 갈까요? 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화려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옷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곳을 돌잖아요. 게다가 주말에 가시면 딱 한 시간밖에 입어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탈의하는 시간을 굉장히 짧게 주시더라고요. 나 한창 막 벗고 웨딩브라 입고 있는데 막 다 되셨나요 신부님? 막 이러시고 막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막 빨리 벗을 수 있는 원피스 이런 걸 추천드리고, 신발도 빨리 벗을 수 있는 걸로 하시면 훨씬 편하게 드레스 투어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레스 투어에선 어떤 샵을 골라야 할까요? 요거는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인데, 이제 드레스 투어 날은 드레스를 고르는 게 아니고 드레스 샵을 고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전체적인 느낌을 살펴보셔야 돼요. 보통 한 샵에서 네 벌씩을 입어보거든요. 근데 이 네 벌에서 하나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 요것도 좋아요. 근데 다른 샵에서는 이 네 가지가 전체적으로 다 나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다 하면은 이 샵을 고르는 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드레스투어 때 입어보는 게 다 본식 드레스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추가금이 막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붙는 블랙 라벨을 입혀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가 진짜 좋고 정말 화려하고 막 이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막 그런 드레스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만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본식 드레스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는 또 촬영용 드레스를 빌려야 되잖아요. 제가 블로그에서 이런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본식 드레스가 너무 이뻐서 이 샵을 골랐는데 촬영 드레스가 너무 구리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글이 진짜 많아요. 샵 고를 때 그 본식 드레스 느낌과 함께 촬영용 드레스도 꼭 한번 서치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세 곳 중에서 두 군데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정말 크게 고민을 했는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촬영용 드레스 컨디션이었거든요. 예를 들면 플로렌스 촬영 select 이렇게만 치셔도 이제 사진들이 쫘라륵 나오거든요. 그런 촬영용 드레스 디자인들을 참고를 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준비물은 뭐가 있을까요? 드레스투어 준비물은 제가 보기에는 누드브라 정도? 어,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제 안쪽에 실크로 된 가운이랑 이제 웨딩 브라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웨딩 브라 두 개를 겹쳐서 착용을 하시면 되는데, 나는 남이 쓰던 웨딩 브라 사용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 웨딩 브라 가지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핏을 보려면은 두 겹을 덧대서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디자인은 요런 끈 없는 거, 끈 없는 거 요런 디자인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드레스 자체에 캡이 붙어있는 곳은 이 웨딩 브라까지 싹 다 벗어야 돼요. 그럼 이 완전 맨몸을 이렇게 딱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좀 약간 부끄럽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가리기 위한 용도로 누드브라 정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산은 현금인가요? 카드인가요? 현금 봉투 준비해야 되나요? 이것도 샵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은 현금으로 많이 하는 추세고요. 카드 결제도 당연히 되는데 십 퍼센트 부가세를 따로 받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예쁘게 현금 봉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거 절대 준비 안 하셔도 돼요. 봉투는 바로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준비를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드레스투어 시간 텀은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한 시간 간격으로 잡아주시거든요. 그래서 뭐 한 시, 두 시, 세 시 이런 식으로 세 곳을 돌아다니는 루트인데 사실 저처럼 취향이 확고하신 분들은 한 시간 간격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저는 네 벌을 다 입어보고 저 요걸로 홀딩 걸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까지 한 네 시간? 아, 네 시간이래. 사십 분, 오십 분 정도가 딱 걸렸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바로바로 결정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 시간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보통 드레스샵들이 다 청담에 몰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도보로 이동 가능한 곳도 있고 차로 거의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차로 이동하고 발레 타고 이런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딱 한 시간 정도면 적당했는데 평소에 결정장애가 좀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두 시간 간격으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한 시간 반이 딱 좋은데 이 드레스샵들 피팅 시간이 딱 정각에 시작이 되나 봐요. 그래서 한 시간 간격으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두 시간 텀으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동행이 필요할까요? 저는 남친이랑 둘이서만 갔는데 저희 둘 다 취향이 되게 확고한 편이거든요. 근데도 한 번에 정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제 샵마다 드레스 입혀줬던 거 중에서 드레스를 홀딩 걸어놓는 거는 금방 정했거든요. 근데 이 세 곳 중에서 어떤 곳을 정해야 될지 이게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드투는 이제 사진을 못 찍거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물어볼 수도 없고 순전히 제 눈을 믿고 남자친구의 눈을 믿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미 이 샵 세 곳을 정할 때 제 취향이 다 반영된 곳을 뽑았고, 그리고 저한테 딱 맞는 드레스들만 입혀주시니까 진짜 이 샵 하나를 고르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제 동행하는 플래너님이 같이 가시는 분들은 이제 상관이 없을 테지만 저처럼 비동행 플래너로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남자친구 말고도 뭐 부모님이나 좀 단호하게 오엑스 해줄 수 있는 친구 한 명 더 데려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이제 여성분들은 이 하나하나 디테일의 차이를 바로 캐치를 하시잖아요. 이제 남성분들이 보기에는 이런 드레스 자체를 많이 접해보지도 않았고 소재나 뭐 라인 이런 게 다 비슷비슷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남자친구도 맨 처음에는 이 드레스 화보들을 보면서 다 똑같이 생겼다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기 전날에 이제 오빠한테 이제 하나하나 다 알려줬어요. 이 드레스 라인이며 소재 그리고 넥 라인은 어떻게 생겼고 막 이런 거를 세세하게 알려줬거든요. 그랬더니 뭐 실크, 비즈, halter neck, cart neck, mermaid 막 이런 걸 어느 정도 좀 구분을 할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드투 가시기 전에 예랑이한테 간단하게라도 라인이나 소재 같은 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레스 라인은 어떻게 입어봐야 될까요? 막 웨딩드레스가 뭐 소재며 라인이며 정말 다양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웨딩드레스를 입어보는 게 처음이니까 어떤 라인, 어떤 소재들이 나한테 어울릴지 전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샵에서는 무조건 다양하게 입어보시고 나에게 어울리는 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취향이 확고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애초부터 실크랑 레이스는 눈에도 안 들어왔어요. 무조건 비즈 빡 화려한 걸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퍼지는 벨라인, 그리고 세미 머메이드, A라인 이렇게 다양한 라인으로 입어봤습니다. 저한테는 벨라인이 진짜 최악이었고요. A라인은 그나마 봐줄만 했고 슬림이 완전 베스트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샵에서는 이 벨라인은 과감히 버리고 슬림 세 벌에 풍성한 거 A라인 한 벌 이렇게 입혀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드레스샵 투어 순서를 정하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요거는 순전히 제 생각인데요. 이 드레스 투어하는 세 곳 중에서도 완전 내 마음에 드는 베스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샵을 제일 끝으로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나에게 어울리는 거를 첫 번째 샵에서 찾았으니까 가면 갈수록 이제 나에게 어울리는 걸 잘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기대되는 샵을 맨 뒤로 빼서 거기서 웬만하면 최적화된 드레스를 찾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화보를 보여주시는 것도 상관없어요. 이제 그 샵의 화보나 아니면 다른 샵의 화보를 보여주는 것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화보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고 있는 디테일한 사항들을 자세히 말씀하시면 여기 입혀주시는 실장님이나 원장님, 부원장님이 제 취향을 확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샵 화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드레스 한 두세 벌 정도를 보여드렸고, 이제 가슴이랑 등이 노출되어 있는 거는 피하고 싶고 대신 여기 쇄골 라인 아래쪽은 어느 정도 이렇게 노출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halter neck을 입어보고 싶다. 오프숄더를 입어보고 싶은데 여기 라인이 두껍지 않고 얇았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바로 이제 캐치를 해주시면서 이제 저에게 잘 어울릴 만한 드레스들을 딱딱 골라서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뭐 내 이미지나 취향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내 취향이 반영될 수 있는 사항들은 바로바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벌, 두 벌 정도는 내 취향대로 입어보고 나머지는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좋습니다. 홀딩이 뭔가요? 결혼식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전에 이제 본식용 드레스를 고르러 한 번 더 가거든요. 보통 본식 드레스들은 한 벌 정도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다른 신부님이 입어서 내가 못 입을 수도 있잖아요. 그날 입어본 드레스를 말 그대로 홀딩을 걸어놓는 거예요. 이 홀딩 걸어놓는 거는 뭐 드레스 샵마다 다르긴 한데 한 벌에서 두 벌 정도를 해주시고 많게는 세 벌까지도 홀딩을 걸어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 당일 지정이 뭔가요? 이렇게 재밌는 공주놀이가 끝나면 드디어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당일 지정이라는 거는 이 세 곳 중에서 내가 여기서 하겠다 하고 그날 바로 지정을 하는 걸 말을 하거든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는 건 아니고 보통 샵들이 오후 일곱 시까지 해요. 그래서 일곱 시까지 전화를 해서 저 여기서 진행할게요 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아니면 플래너님한테 여기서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laughs> 저처럼 이제 모든 샵이 다 만족스러우셨으면 진짜 고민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도 드레스투어가 다섯 시인가 끝났는데 거의 여섯 시 반까지 계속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겨우겨우 한 곳을 골랐는데 그럼 내일 고민해도 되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당일 지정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것도 샵마다 다 다르긴 한데 드레스투어 때 입어본 게 다 본식 드레스고 추가금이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붙는 블랙라벨 드레스가 많다 그랬잖아요. 근데 당일 지정을 하시면 이날 입어봤던 블랙라벨 드레스를 추가금 없이 본식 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일반 라인이랑 블랙라벨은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 화려함 자체가 진짜 말도 안 되고 비교도 안 될 정도인데 대부분의 샵들이 당일 지정을 하면은 이렇게 블랙라벨을 추가금 없이 입을 수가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제 샵에서 나오시기 전에 당일 지정 혜택에 대해서 꼭 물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그 샵에 있는 모든 블랙라벨 드레스를 추가금 없이 해주는 곳도 있긴 하지만 드레스 투어 때 입어봤던 드레스만 추가금 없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오시기 전에 오늘 제가 입어본 것만 추가금이 없어요? 아니면은 모든 블랙라벨이 다 추가금이 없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답변을 듣고 나오시고요. 샵마다 당일 지정 혜택은 다 다르니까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드레스 투어를 하면서 느꼈던 점들이나 꿀팁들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셔서 다른 분들과 많이 많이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